둔촌동 올림픽파크포레온 아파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규모의 경제를 이루는 단지로 강동구의 대장이면서 송파구의 가격을 지속적으로 따라갈 단지입니다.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안정적인 가격 흐름을 좀 더 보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단지 접근 및 단지 내 단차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 평지로 단지를 잘 조성해 놓았습니다. 1만 세대 이상의 초대형 단지이기 때문에 1에서 4단지로 나뉘어져 있고 단지 내 초등학교도 2개나 위치해 있고 중학교, 고등학교도 위치해 있어서 통학하기에 좋은 단지입니다. 상가가 단지 내 조성이 되어 있지만 아직은 공실이 많은 상태로 보여지고 마트나 병원과 같은 편의시설들은 이미 있어서 이용하는 데는 큰 무리는 없는 단지입니다. 5호선, 9호선 전철역이 단지 인근에 위치해 있는데 9호선은 이미 단지와 연결이 된 것으로 보이고 5호선도 공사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인근에 올림픽공원과 일자산이 위치해 있어서 운동하기에 좋은 조건이고 커뮤니티 시설도 매우 잘 되어 있어서 이용하기에 좋습니다. 전용 5구 기준으로 실거주 비교 단지는 서울시 동작구 흑석동 아크로 리버하임 아파트 현재 22억 정도인데 한강뷰가 가능하고 9호선 흑석역 초역세권에 아크로 하이엔드 브랜드로 지어진 동작구의 랜드마크 단지입니다. 갭투자 비교 단지는 서울시 송파구 방이동 방이대림 아파트 현재 갭 가격이 13.5억 수준인데 더 큰 면적인 전용 84로 접근이 가능하고 5호선 역세권에 학원가도 있는 데다 재건축 이슈도 있는 단지입니다.